안녕하십니까. 아프지 마쇼의 닥터준스 김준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프지 마쇼의 닥터준스 조준호입니다.
네, 벌써 올해도 삼분의 이가 갔습니다.
네. 우울하네요. 네.
조금 있으면 또 나이 또 한 살 또 먹고, 아 이제 그렇죠.
네. 생일이 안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반백 년 이제 지나다 보니까 아, 세월 가는 게 참 무섭습니다.
네. 네.
지나가는 세월만 봐도 우울해지는데, 그런 우울감도 있으시겠지만 어, 이 특별한 일이 없는데도 계속 기분이 안 좋고 우울하신 분들, 몸이 불편하면 항상 우울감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들이 지난번에 그 제작했던 그 번아웃 그 영상을 꼭 어, 시청을 한번 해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네.
오늘은 번아웃과 관련된 우울감 또는 우울감의 증상들, 어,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가족들이 같이 살게 되면요, 어, 비슷한 환경에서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유전은 아닐까 이렇게 어, 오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왜 그러냐면 다들 얼굴이 비슷하게 이렇게 생기는 것처럼 그 신체적인 조건 자체가 비슷한 상황에서 또 비슷한 환경에 노출이 되면 비슷한 증상이 나타나게 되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유전인 것처럼 이렇게 느껴질 수 있지만 우울한 감을 느끼는 것은 감정이지 않습니까?
네, 네.
감정은 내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감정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유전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사실 좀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울증을 이제 감정을 넘어서서 이제 화학적인 영역으로 본다. 그렇게 되면 그 화학 대사하고 관련된 여러 가지 유전자들은 많이 밝혀는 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성격까지 유전이 된다고는 알려져 있지만 원장님 말씀해 주신 대로 주변의 환경들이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먹는 습관들에 의해서 비슷한 형태로 다 진행이 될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면 집안 전체가 다 다운이 돼 있어. 방에서 다들 나오지도 않아. 화목하지도 않아. 그러면 유전자가 없는 사람도 우울해지기가 쉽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중요한 거는 생물학적인 성향은 가질 수 있습니다만 그런 것들이 나타나게 하는 거는 환경적인 게 훨씬 더 관여가 돼 있다. 그래서 그 환경을 바꾸고 나의 습관을 바꾸면 그런 생물학적 특성들이 덜 발현되게는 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아, 이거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인데 우리가 mind body라고 하지 않습니까? 마음이 가는 대로 몸도 가는 거고 몸이 또 가는 대로 마음도 가게 되는데, 평상시에 반복되는 부정적인 생각, 또 뭐 악한 생각들, 뭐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면 그런 것들이 습관으로 자리를 잡게 되고, 그거를 생물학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신경회로가 강화가 되거든요.
특히 부정적인 신경회로들은 굉장히 강화되기가 쉽습니다. 왜냐? 그게 우리 몸에는 위협으로 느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강화가 되면 조금만 자극들도 대부분 부정적인 형태로 다 표현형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는 것들, 듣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게 간접적으로 경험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 뭐 누구 죽이는 게임만 많이 하나, 아니면 뭐 살인하고 이런 영화만 많이 보고 그 시끄럽고 자극적인 이런 그 소리에 계속 노출이 되면 그런 성향으로 바뀌기가 쉽습니다.
반대로 또 얘기를 하면 이 세상을 좀 밝게 어, 이게 보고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또 우울증에서 좀 벗어날 수도 있고 우울증을 잘 못 느끼는 경우들도 굉장히 있는데요.
네. 네.
이 첫 시작이 자기가 이십사 시간 끌고 다니는 이 몸에서부터 사실 시작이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뭘 하고자 했는데 자꾸 잘 안 되고 실패만 겪는 분들, 그러면 이 세상이 어떻겠습니까?
네.
내가 뭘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 세상이 자꾸 가로막아.
네.
내가 뭘 해보려고 했는데 쟤가 날 방해해. 이런 식으로 계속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당연히 문제들이 많이 생기겠지만, 내가 그런 실패를 겪고도 계속 도전해 볼 수 있는 건 순전히 이제 체력이 있어야지 되거든요.
네.
인생이라는 것이 장기전이지 않습니까?
네.
이 장기전을 잘 버텨나갈 수 있는 체력으로 내 감정이 더 지쳐지지 않도록 어, 이게 만들어주는 것이 굉장히 또 중요하죠.
네, 네.
그래서 긍정적인 사람은 어, 체력이 좋은 사람, 어, 부정적인 사람은 체력이 약한 사람, 뭐 이렇게 또 어, 분류를 좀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의지를 가졌으면 옳은 방향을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서울을 가야 되는데 뭐 남해안으로 찍어놓고 가다 보면 내가 원하는 활력 있는 삶을 얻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여기다 힌트를 드리면, 내가 현재 우울한 거는 부장님이 주신 것도 아니고 남편이 준 것도 아닙니다. 실은 내 안에서 만들어진 여러 가지 이상이 이 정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 안의 문제들을 점검하는 게 일 번인데, 그 내 안의 문제들 또한 생활 습관에서 왔다는 사실. 그 중에 하나가 핵심이 자세, 두 번째가 식단, 세 번째가 혹시 모를 환경적인 독성물질의 노출에 의해서 자율신경이 흔들리고 장간의 기능들이 떨어지게 되면서 내가 우울을 겪고 있을 수가 있거든요.
음식.
그래서 꼭 옳은 방향을 설정해서 가다 보면 반드시 활력 있고 건강하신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네. 이 에스엔에스의 특징이 내가 좋은 걸 보여주지 않습니까? 내가 나쁜 걸 보여주는 사람은 사실 거의 없습니다.
네.
실제 조사를 한 내용을 봤더니 같은 방인데 말이죠.
네.
사진을 찍은 곳은 너무 깨끗하고 블링블링해요.
아, 네.
근데 저 뒤쪽에 <laughs> 쓰레기 찬 거야, 완전히.
네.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이렇게 격차를 느끼고 어, 상실감을 느끼는 경우들이 굉장히 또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데 그런 건 좀 단편적인 문제일 것 같고요.
네.
그런 거에 빠져 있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목이 안 좋다.
그렇죠.
예, 경추에 문제가 있다. 경추에 문제가 있으면 이게 자율신경 문제가 이제 시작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점점 점점 더 곤란한 문제들을 겪게 되고 감정의 문제까지 번지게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우울증 하면 뭐 꼭 정서적인 문제로만 바라봐서 몸이 안 좋아지면 정서적인 문제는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몸에서 불안정한 요소들을 찾아서 해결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실제로 그걸 이제 이해시켜 드리려면 정신과 가서 받아 먹는 약은 뭐죠? 세로토닌, 즉 신경 전달 물질하고 관련된 약을 먹는 거거든요. 그 말은 우리 몸 내부에서도 이 세로토닌하고 관련된 대사가 문제가 생기면 우울증이 찾아오는, 즉 생물학적인 문제지 꼭 정서상의 문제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내 몸에 세로토닌하고 관련된 핵심 기관이 어디입니까? 장이거든요. 그래서 장이 건강을 하면 세로토닌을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몸이 되고, 내 몸이 훨씬 더 활력이 있고 내 정서가 훨씬 더 활기차게 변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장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을 만한 것들을 해결해 주는 게 중요한데, 첫 번째가 장으로 가는 혈액순환, 그리고 신경을 공급하는 자율신경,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장을 망가뜨리거나 염증을 일으킬 수 있는 식단, 그리고 세 번째는 장은 모두 신경으로 공급되어 있고 굉장한 혈액순환이 많은 곳인데 거기로 공장 폐수가 흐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쉽게 망가지면서 세로토닌에도 문제가 되겠죠. 그 공장 폐수 중에 하나가 환경 독소, 그 중에서도 중금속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문제를 객관적으로 확인해서 해결해 준다면 몸도 마음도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우울증을 겪고 계신가요? 자꾸 들어가고만 싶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모든 것들은 내 몸도 연결이 되어 있고 우리 사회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는 여러분도 나오고 싶잖아요. 그러려면 마음만 그렇게 가지지 마시고 한 발을 꼭 떼보세요. 그게 병원이 될 수도 있고 친구에게도 될 수 있습니다. 그분들이 싫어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 발을 떼기 시작하면 그게 원동력이 돼서 내가 세상 밖으로 나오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병원 치료를 꼭 받아보세요. 우리가 약이라고 하면 아, 내가 뭐 중독될 것 같아, 나의 이야기를 다른 사람이 알기를 나는 원하지 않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 약이 약물 치료들, 그 심리 상담들을 통해서도 우리가 쉽게 나올 수 있도록 큰 도움을 줄 겁니다. 세 번째, 우울증을 겪고 계신 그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한 번만 손을 잡아도 그분들은 혹시 모를 죽음이라든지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건져내 줄 수 있는, 물에 빠진 사람을 바로 꺼내줄 수 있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꼭 따뜻한 손으로 끌어주시기 바랍니다.